사실 뭉크가 살아생전 붙였던 이 작품의 원 제목은요, 절규가 아닌 자연의 절규였습니다. 거기에는 당시 대규모 자연재해가 있었다는 또 다른 학설이 등장했죠. 미국의 천문학자 도널드 올슨의 연구가 새로운 해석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. 이천삼 년 도널드 올슨은 뭉크의 절규가 천팔백팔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 인도네시아의 섬 크라카타우에서 발생한 대규모의 화산 폭발을 그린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크라카타우 화산의 폭발음은요, 최대 규모로 지구를 네 바퀴 돌았다는 것이 각 지역의 기압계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. 폭발음이 무려 오 일 이상 지구 곳곳에 메아리를 친 것이죠. 대기에 주입됐던 화산재로 인해서 유럽 각지에서는 마치 산불이 난 것처럼 붉게 불타는 저녁 노을이 관측이 됐었는데 뭉크가 바로 그것을 보고 절규를 그렸다는 것입니다. 그러고 보면 귀를 막고 있는 것이 바로 그 폭발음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이번엔 노르웨이의 과학자들이 또 다른 견해를 제시했습니다. 그림 속의 이 구름, 실존하는 진짜 구름을 보고 그린 것일 수 있다 하는 주장입니다. 바로 이 구름입니다. 자개구름 또는 진주구름이라고 불리는 이 아름다운 구름은요, 저온의 높은 고도에서 형성되는 아주 희귀한 구름이라고 합니다. 어떤가요? 좀 비슷해 보이시나요? 이 진주구름이 실제로 십구 세기 후반 노르웨이의 오슬로 부근에서 관찰됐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. 과연 뭉크는 진주구름을 보고 이 그림을 그린 것일까요? 자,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견해 중에서 어떤 견해에 가장 끌리십니까? 저는 조금 새로운 해석을 내놓고 싶습니다. 다리 위에서 절규하고 있는 이 남자는 바로 편안한 주말을 쉬고 온 뒤에 월요일 아침에 겪는 그 월요병을 표현하고 있는 현대인의 절규가 아닐까요? 여러분이나 저처럼 명작에 대한 전혀 엉뚱한 해석이었습니다. 뭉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엇을 그렸건 해석은 감상하는 사람의 마음이니까요. 이 그림을 마주하게 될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나오는 해석을 여러분 각자 귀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?